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만약에 우리의 송영훈 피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만약에 우리 연출한 김도영입니다. 아, 저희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 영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이 영화가 여러분들 가슴에 좀 오래 남았으면 하는 어, 바람이 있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첫날부터 같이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원역의 문가영입니다. 음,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실 저희는 어제 또 카운트다운까지 함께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첫날까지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 느끼시는 그 연 오래오래 간직해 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호 역을 맡은 구교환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뵈서 반갑고 아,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어, 만약에 우리 잠깐이라도 추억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아, 함께 사진을 찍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사진 촬영 빠르게 할 수 있게 셀카 모드로 휴대폰 설정해 두시면 빠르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셀카 모드 좀 해야지. 두 자리가 있어요. 여기가 가리가 배고프면 안 되겠다.
셀카 모드 해주시고 지나가실 때 같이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돌려서. 네.
배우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도 와주세요.
네, 어머.
저희 이제 시간 관계상 사진 촬영 마무리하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보고 계셔. 보고 계셔. 보고 계셔. 너무 좋아요. 찍었어, 잘?
네, 저희 이제 인사드리고 퇴장할게요. 네, 저희 이제 인사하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엄청 잘하시네. 아,
저희 그럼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와, 안 찍었어 이거를.